지금 눈을 감고 깊은 숨을 들이마십니다. 가슴 속에 쌓인 울분과 화가 느껴지나요? 그 마음 억누르지 말고 있는 그대로 바라봅니다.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. 화를 내는 마음도 인연으로 일어나고 그 마음도 변할 수 있는 것입니다. 울분은 머무르지 않습니다. 그 마음을 붙잡지 말고 숨결 따라 자연스럽게 흘려보내세요. 따뜻한 자비의 마음을 내어 내 안의 평화를 찾아갑니다. 화가 나도 그 마음 뒤에 숨겨진 내 깊은 상처와 아픔을 기억하세요. 지금 이 순간 나 자신을 너그럽게 안아줍니다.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마음속에 평화가 스며들음을 느껴봅니다. 지금 눈을 감고 깊은 숨을 들이마십니다. 가슴속에 쌓인 울분과 화가 느껴지나요? 그 마음 억누르지 말고 있는 그대로 바라봅니다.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. 화를 내는 마음도 인연으로 일어나고 그 마음도 변할 수 있는 것입니다. 울분은 머무르지 않습니다. 그 마음을 붙잡지 말고 숨결 따라 자연스럽게 흘려보내세요. 따뜻한 자비의 마음을 내어 내 안의 평화를 찾아갑니다. 화가 나도 그 마음 뒤에 숨겨진 내 깊은 상처와 아픔을 기억하세요. 지금 이 순간 나 자신을 너그럽게 안아줍니다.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마음속에 평화가 스며들음을 느껴봅니다.